어린애한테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마음이 좀 짠해요.
음.
어, 마음이 되게 짠하다. 어, 사주 자체에 부모가 없어. 이 절벽 위에 핀 꽃이 바람을 많이 맞았습니다. 바람을 많이 맞았다라는 거는 태풍과 몰아치고 폭풍우가 몰아치기 때문에 꽃잎이 휘날리고 떨어져야 되는 시기들. 그래서 내가 때 아닌 내가 잘못하지 않아도 덤탱이 써야 되고 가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의 가물이 많다 보니 내가 하는 말이나 행동에 있어서 사람들한테 오해를 많이 사니 정말 좀 주의하면서 살고 숨죽이면서 살란 말은 또 아니야. 동원님이 만약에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볼 일 없겠지만 보신다면, 주변 어떤 지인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어, 많이 다독여 주시고 자, 엇나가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 크게 될 수 있으신 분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음, 음.
어, 오늘은요, 선생님, 미성년자 건데 봐주실 수 있어요?
아니요. 안 보고 싶어.
왜?
안 보고 싶어.
원래는 안 봐주시죠?
저한테 미성년자가 연락이 온 적이 있어요.
어,
유튜브를 보고. 그래서 조금 더 <laughs> 혹시 뭐 귀신을 보냐, 아니면은 좀 힘든 부분이 있냐, 어디가 아프냐, 그러면 봐주긴 하겠지만 봐줘도 어, 네가 감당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닐 수 있으니 부모님을 동반해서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고 마무리가 됐어요.
음,
그러니까 연락 없던데.
네,
어, 안 보고 싶고, 그 뭐 부모가 애기들 볼 때 특이한 뭔가 특이한 문제가 있나요? 라고 할 때만 봐요.
네.
응.
음, 일단 한번 드려보면 안 될까요?
피디님 열심히 준비해 오셨는데 그래도 한번 봅시다. 뭐 이거 이상하면 영상 올리지 마요.
네네.
<laughs>
남자입니다. 성을 안 드릴게요.
아니, 이런 어린 사람 처음 모르는데. 응, 알려줘. 몰라도 돼. 알겠어. 정해생이구나. 열여덟 살. 어, 황금돼지에 해에 태어났네.
음,
음, 복이 많은 아이네. 봅시다. 어떤 복이 그렇게 많은지 한번 보자. 보세요. 정해생입니다. 이천칠 년하고도 삼월 삼 일에 네.
어린애한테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마음이 좀 짠해요. 어, 마음이 되게 짠하다.
음,
어, 사주 자체에 부모가 없어.
응?
부모가 없어.
음,
어, 부모가 없는 사주야. 그래서 사-, 어떻게 부모가 없겠어. 부-, 자기를 낳아준 엄마 아빠가 있겠지, 그치? 음, 있기는 한데 그 덕으로 살아가는 자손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일어서야 되는 사주팔자다. 어. 방울이 또 떨어졌어. 음. 예, 내가 이 방울을 들 때 항상 안, 좀 힘들거나 안 좋은 우한수가 있는 사람들은 꼭 방울이 떨어져요.
네, 맞아요.
어, 그쵸? 음. 음, 속상해. 작년도 속상하고 올해도 속상해. 마음이 좀 속상해. 아이인데 한창 공부하고 뛰어놀아야 될 아이인데 피디님이 일단 기본적으로 나에게 이렇게 사주를 주셨다는 건 유명한 사람이니까 주셨을 거예요. 그걸 생각을 안 하고 봐도 이 사람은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고 이럴 수 있는 사주가 못 돼요. 어, 그냥 천상 딴따라 사주야.
어,
어, 좋은 말이에요. 요즘 같은 시대에 뭐 딴따라 나쁜 뜻은 아니지만 천상 딴따라 사주야. 음, 동서남북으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움직여가면서 천상 딴따라 사주고 음악을 내 벗삼아, 응? 음악을 내 벗삼아 살아가야 되는 사주다. 음악인 뭐 그림이 그림을 그리든 음악을 그리든 음악을 하든 어, 예술적으로 풀어먹어야 되는 아이다. 신의 신령님 가물노을도 참으로도 마, 많아놓고, 응? 그렇기 때문에 이 자손 같은 경우는 내 부모가 없다. 부모가 없이 살아야 되는 어떻게 보면 고아 아닌 고아의 사주로 태어났고, 그래서 음악으로 풀어먹고 살고 있고, 아니면은 그림으로 예술로서 풀어먹고 살아야 되는 자손나비. 음, 그래서 어, 만인간에 꽃대고 잎대는, 그래서 우리 실, 우리 무당도 만신도 신령님의 꽃으로 사는, 신령님의 기생으로 살아가는 사주들이고, 이 사주팔자 역시도 어떻게 보면 만인간의 기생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어린애 보고 기생이라고 한다고 술 따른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만인간에게 이쁨 받아야 되는 사주예요.
네,
내 부모가 없는 대신에 만인간들이 내 부모다 생각하고 살아가야 되는 사주다.
음,
음, 어떻게 보면 홀로 서야 되는 망망대해 배 하나 띄어진 격 같은 사주고, 절벽 위에 핀 꽃 같은 사주라, 어, 작년도 올해 수전 넘어오시면서 이 절벽 위에 핀 꽃이 바람을 많이 맞았습니다.
네, 어,
바람을 많이 맞았다라는 거는 태풍과 몰아치고 폭풍우가 몰아치기 때문에 꽃잎이 휘날리고 떨어져야 되는 시기들. 그래서 내가 때 아닌 내가 잘못하지 않아도 덤탱이 써야 되고, 어, 그리고, 어, 물론 나 자신도 어떻게 보면 구설 아닌 구설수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신령님 가물이 있다 보니 내가 하는 언행이든 내가 하는 행동이든 일반 사람들 눈에는 안 입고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연예인들 보면 조금만 뭐 해도 뭐 어떤 연예인은 딸기 하나 먹는 걸로도 욕을 그렇게 먹더만, 딸기를 두 손으로 먹었지 않느니 귀여운 척을 하면서 먹는다느니 막 그런, 그러면서 욕을 먹더만.
음,
그러니까 일반 사람과는 다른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 미움을 살 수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올수정 같은 경우는 내가 잘못하지 않아도 음, 사람들이 입방아에 조금 오르락내리락 거릴 일이 있었으니 어, 내가 처, 처신을 잘한다고 한다고 되는 일은 아니 같다.
음,
음, 그러니 내가 마음 한번 아프고 좀 지나갈 수 있는 이런 바람들이 좀 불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 내 부모는 없다 생각해야 되는 게 맞아요.
음.
음,
이 아직 나이가 어리잖아요.
음,
근데 이제 점사상 부모가 없다, 절벽 위에 있다, 요렇게 점사 주셨는데,
음, 음, 음. 마음이 아파.
응, 이 사주를 가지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 수 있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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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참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음,
어, 이 만약에 이 사례자가 나한테 왔다면, 이분이 나, 나한테 점을 보러 왔다면, 어, 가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의 가물이 많다 보니 내가 하는 말이나 행동에 있어서 사람들한테 오해를 많이 사니 정말 좀 주의하면서 살고, 숨죽이면서 살란 말은 또 아니야.
음,
하지만 내가 하는 말, 행동, 처신 늘 낱말은 뭐가 듣고 반말은 누가 듣는다 이러잖아. 그치? 어, 그렇기 때문에 늘 조심해라. 음, 구설 시비가 늘 따른다.
음,
신의 가물 노을은 인복이 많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인복이 많은 사주들이 어, 드물어요. 신, 신적인 일을 할 때만, 내가 이 사람이 연예, 연예인이거나 노래하거나 춤을 춘다거나 그림을 그린다면 그런 일을 할 때만 그런 복이 따르는 거예요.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일반 사바세계에서의 어, 신적인 일을 제외하고 사바세계에서 움직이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사람 복이 미안하지만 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외롭죠. 힘들고 고독하죠. 너무너무 짠해요. 안아주고 싶은 사주야.
음.
음, 그래서 해맑게 이렇게 웃으면서 잘 다녔으면 좋겠고, 어, 내 부모 없다 하더라도 너무 마음으로다가 울지 말고, 음? 할머니 손에서 큰 거야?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어, 조부모를 내 부모 삼아서 어, 이렇게 컸으면 좋겠고, 이 사람 사주는 부모가 둘이어야 되거든.
네.
그러니까 내 부모가 둘이라는 말은 부모님 한, 한 부모 말고 다른 부모가 내 부모처럼 섬겨야 된다고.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밑에서 컸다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내 부모인 거야.
음, 어,
어, 그래서 이분은 사실상 많이 외로운 사주다.
음,
그래도 어, 이렇게 신에 관련된 일을 하시면, 예를 들어 연예인 쪽이든 신에 관련된 일을 하시면 그만큼의 신의 돈은 많이 따라 붙같습니다.
네.
음.
어, 그, 정동원 씨의 사주였습니다.
정동원이 아, 아, 그 알아요, 알아요.
그, 미스, 미스터 트로트. 네.
귀여워요.
귀여워요?
음, 귀여워요. 그 웃는 게 되게 그 해맑잖아요. 약간 원숭이 같이 약간 이렇게 귀엽게 생겼던데.
네. 선생님 좋아하시는구나, 동원 군.
아, 뭐 엄청 팬은 아니지만 그래도 티비에서 몇 번 봤어요.
음, 음, 네, 맞아요.
잘하시던데. 음.
지금 조금 그 부모, 아버님 때문에 좀 이슈가 있었어요.
아버님이 무슨 일이 있어요?
어, 교도소에 수감 중이시라고 합니다.
어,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잘못한 일이 아니더라도 어, 이렇게 사람들이 입에 좀 오르락내리락 거릴 수 있는데, 동원님이 만약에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볼 일 없겠지만 보신다면, 주변 어떤 지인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어, 많이 다독여 주시고, 어, 조금 어린 나이에 엇나갈 수 있는 나이잖아요.
음, 음,
보통 열여덟, 열아홉이면 얼마나 말썽 부리고, 음, 방황할 수도 있는 나이잖아.
음, 네,
그치? 근데 잘 엇나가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 크게 될 수 있으신 분이에요.
네,
어, 사주 자체가 드높습니다.
음,
그래서 노래랑 춤하고 이렇게 연예인 생활 하시는 거를 절대 놓지 마시고, 음, 정신 딱 잡고 흐트러지지 말고 잘 가세요. 올해까지만 잘 버티면 내년도부터는 또 다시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내년도 들어가는 삼재긴 하거든요.
음,
아홉 세, 열아홉 살인데 아홉 세다 또 삼재까지 들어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조금 힘들 수도 있는 시기라고는 하지만 다시금 일어설 수 있으니 응원해 주시고, 어, 어디 가가지고, 어, 이쁨 받고 사세요.
네.
음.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